네, 안녕하세요. 일진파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거래 정지가 좀 되었다가 자, 오늘 거래 정지 해제가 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흐름 어떻게 될지, 우리가 매매 전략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전에 이제 원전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고 일진파워도 이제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잘 올라가던 와중에 중간에 악재가 하나 나왔어요. 갑자기 이십오억 규모의 횡령 사고가 발생하면서 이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안 좋은 이슈로 거래 정지가 되었었죠. 자, 근데 결국에 이제 거래소에서 상장 적격성 실질시사, 실질심사 대상에서는 제외를 결정을 했다. 그래서 이번 이슈로 인해서 뭐 이거를 일진파워를 시장에서 퇴출시킬 만한 자, 그 정도의 중대한 사안은 아니다라고 본 거겠죠. 그리고 아마 이제 소액주주들이나 뭐 개인 투자자들 피해도 생각을 해서 이거를 또 그렇게까지 쉽게 상장 폐지나 뭐 그렇게 시키진 않기 때문에 자, 어쨌든 간에 이제 거래 재개가 된 거는 다행이라고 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 악재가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되었고, 그래서 오늘 하락 출발하긴 했어요. 근데 사실 어쨌든 이거는 이제 좀 찝찝하긴 하지만 끝난 이슈니까 뭐 주가에 이제 계속해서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이게 거래 정지가 오랫동안 되었다가 풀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걸 반영하는 시간은 조금 필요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결국에는 일진파워가 원래 움직이려고 했던 이 종목의 방향성 있죠. 그 방향성대로 주가가 움직일 거다. 사실 일진파워가 이 악재성 뉴스만 없었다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었어요. 자, 일진파워 최근에 한국수력원자력과 백구십구억 규모의 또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고, 또 이 미국 원전 관련 이슈로도 미국 원전 르네상스, 자, 한국 반사수혜 기대감, 자, 이런 이슈로도 이제 거래 정지가 되기 전에 부각이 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우상향하고 있었는데, 뭐 단기적인 변수로 인해서 잠깐 이제 정지되었다가 풀렸으니까 뭐 결국에는 앞전에 원래 가려고 했던 방향성대로 또 우상향 추세를 잡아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진파워가 이제 기업 자체만 놓고 보면은 꽤 좀 탄탄한 종목이에요. 매출이나 영업이익도 좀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좀 내려보면은 뭐 부채 비율, 부채 비율이 뭐 아주 낮은 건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해도 아주 높은 편도 아니다. 그리고 유보율도 꽤 많고요. 자, 부채 비율도 적당하고 기업에 쌓아놓은 돈도 이 유보율도 꽤 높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좀 더 내려보면요. 자, 이 피비알 있죠. 보통 우리가 기업의 청산 가치를 일로 놓고 보는데, 자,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 점 구, 영 점 구, 일이 안 되는 수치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저평가가 좀 깔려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종목의 이제 방향성 추세가 또 상승으로 전환이 되면 이런 저평가 매력도 부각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종목 주봉 차트로 잠깐 한번 보면요. 자, 이 만원 라인 있죠. 자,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전에 내려왔을 때 지지되고 급등 나오고, 또 여기서 이제 지지를 시도를 하다가 깨지긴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었죠. 지지선이. 여기서 계속 저항을 맞다가 자, 바닥권에서 이 단기 박스권 있죠. 자, 이 흐름 보이다가 여기를 뚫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이 저항선이 또 지지선으로 바뀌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지지선은 이제 만 원까지 올라온 거예요. 자, 만 원까지 올라왔고 우리가 그러면 자, 여기 구간 있죠. 만 천 원에서 만 원 라인. 자, 여기는 저가 매수 타점을 한번 좀 잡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아래 꼬리 달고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죠. 왜냐면 이 부근은 좀 강력한 지지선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거래가 재개되면서 지금 눌림이 나오기 때문에 슬슬 매수 타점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뭐 굳이 급하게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 처음 거래 재개가 되었고 일단 거래, 거래가 좀 풀리고 그 다음에 이 거래가 정지되었다가 지금 막 풀렸기 때문에 자, 들고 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불안할 수도 있겠죠. 그럼 분명히 오늘 물량 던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려가네? 좀 이럴 때 팔아야겠다 하고 물량 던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런 물량들을 소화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약간은 필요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뭐 급하게는 안 하고 하루 이틀 정도는 좀 지켜볼 거다. 그래서 이거 거래 풀리는 게 조금 진정이 되고 이 변동성이 조금 더 줄어야 돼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크죠. 이제 주가가 하락할 때 한 십이 퍼센트까지 내려갔었으니까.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부터 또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가 중요한데 제가 이제 선을 두 개를 그어 놓을 거예요. 하나는 만 원, 하나는 이제 만 천팔백 원. 그래서 여기가 이제 거래 정지가 되었던 이 주가 가격 부근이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 정지가 되었던 라인을 뚫어내잖아요. 그럼 이거는 거기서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돌파 타점을 잡을 거예요. 만 천팔백 원 돌파할 때. 그리고 지금은 일단은 주가가 좀 밀렸으니까 우리가 눌림 타점을 잡을 때는 한 만 원 부근 왔을 때 여기서 저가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볼 거다. 근데 지금 타점을 잡을 때 핵심은 우리가 이제 방향성을 반드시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타점은 나올 건데 내려가서 확실하게 만 원 부근에서 이제 지지가 되면서 만 원 부근에서 살지, 아니면 여기서 잠깐 눌림 나왔다가 바로 올라가면서 자, 만 천팔백 원 돌파할 때 돌파 타점을 잡을지, 자, 이것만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종목 빠르면 이번 주에도 바로 타점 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한 다음 주 정도에는 우리가 이제 진입해볼 수 있는 타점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타점 나오면 잡을 건데 뭐 진입을 할 때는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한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좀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전달을 해드리냐면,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요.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그 다음에 오공일구요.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또 그대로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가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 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진파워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에 이제 어느 정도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좀 보이죠. 자, 그래서 세력의 매수 타점 뜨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변수가 생겨서 거래 정지가 한번 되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이 매집 타점이 좀 뜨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간에 거래 정지가 되었다가 이제 풀렸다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하루 이틀 정도만 조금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 다음 주 정도에는 타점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이 가격 기준, 매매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렸고, 그럼 이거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원래는 자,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인 한 만 구천 원, 자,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게 물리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또 매물대라는 변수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진파워 중간 목표가를 하나 잡아드릴 거예요. 자, 이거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일진파워의 중간 목표가는 한 만 육천 원 잡아, 만 육천 원 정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가 앞전에 자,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고 윗꼬리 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항 맞았던 중요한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제 만 육천 원까지 올라갈 때는 자, 지금 앞전에 저항 맞았던 자리, 자, 여기만 뚫어내면은 이 매물대가 조금 얇은 구간이 있어요. 그게 이제 만 육천 원 정도까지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을 때는 만 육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또 이제 매물대가 두꺼워져요. 그럼 이거를 또 뚫어내려면 그냥 한 번에 뚫어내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제 저항을 맞고 눌렸다가 뭐 이거를 뚫어낼 수 있는 준비를 하고 나서 다시 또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이 될 수가 있다. 근데 여기가 완전히 고점이 아니라 어쨌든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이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일단 팔고 다시 잡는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진파워의 일 차 목표가는 한 만 육천 원 정도 우리가 잡고 볼 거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매매에 대한 기준은 좀 잡아드렸는데, 제가 이거 타점을 좀 직접 잡아드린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항상 변수가 생겨요. 자, 갑자기 일진파워가 잘 올라가다가 뭐 이런 이제 악재가 터질 줄 누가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이런 변수들이 항상 주식에는 있기 때문에 이런 변수에 따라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중심을 좀 잡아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사고 팔더라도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또 나왔을 때, 정확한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좀 해드리는 거니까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셔서 받아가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그리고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일진파워뿐만 아니라 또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 관심 종목들 중에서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나오는 종목들은 제가 영상으로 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뿐만 아니라 또 중요한 종목 타점이나 아니면 타점이 급한 종목들은 제가 이제 문자로도 또 타점 공유를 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일진파워는 이제 거래 재개 이후에 또 우리가 눌림목 타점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